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제가 베이 나눔 이벤트를 할 건데 <clears throat> 각 1번부터 5번까지 해서 갖고 싶은 베이를 골라주세요. 1번 이거, 2번 스톤 스프리건을 색칠한 겁니다. 얘 락이 좋아해. 3번 다크 데스사이저의 아랫부분. 4번 크라이스 사탄의 레이어 부분, 이거 사탄. 다음에 5번 이 그립 손잡이를 5번입니다. 이게 5번. 자, 갖고 싶은 거를 써주시면 되는데 1번, 2번, 3번, 4번, 5번. 근데 받을 수 있는 게 일단은 주소를 남겨주시고 갖고 싶은 이유 한 가지 써주시고 응원의 댓글은 한 가지 써주시면 거기로 보내드립니다. 그러니면 뿅!